네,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제가 오늘은 서바이벌 방송을 찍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정글맵이 걸렸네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거. 자, 처음에 뭐지? 마인크래프트의 기본은 나무 캐기죠? 잠시만. 튀김을 방송을 네, 제가 잠시 못 찍을 것 같아서 소다가 떨어져가지고 사야 되는데 못 사고 있어요. 그래서 찍기 어려울 것 같고 편집도 어려워서 제가 좀, 어, 잠시만요. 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마인크래프트
네.
마인크래프트 맞나? 마인크래프트 방송은 그래도 할 수 있어요. 나무를 한 스무 개 좀 캐고 바로 할게요. 이거를 정글맵은 뭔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이 바로 앞에 코코, 코코넛 있다. 코코넛. 이렇게 그냥 코코넛 어떻게 할 수 있는데 뭐였더라? 어, 코코넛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따고 걸고 따고 걸고 걸어 걸어 벽에다 걸어 따로 걸어 여기다 걸어. 그냥 일단 이 정도만 할게요. 그리고 집을 어디다 지을까요? 땅속 내려가기 쉽게 들어갈까? 물가 앞에다 여기다 지을까? 그래, 여기다 짓자.
음, 먼저 땅을 파서 내려가야 되니까. 땅을 먼저 파야 되니까 곡괭이가 필요하겠죠? 아니, 왜 위에 흙이 나오고 곡괭이가 필요. 먼저 조합대 설치해 주고요. 곡괭이 하고 캐줍니다. 여, 여기는 흙이네요. 그럼 손으로 캐줍니다. 아, 왜 흙만 나올까요? 짜증나. 음, 실패. 여기서 하기 싫어졌어요. 뭔가 계속 흙만 나오니까 땅속에 흙 나오면은 아, 싫어졌어요. 싫어. 난 그냥 지상에 질래. 지상에 짓는데 좀 이렇게 나, 나무랑, 나무랑 가까이 있게 지어볼까? 어떻게 할까요? 물가 앞에다 짓자. 이렇게. 아니, 이거를 여기 나무, 어, 여기 좋아요. 봐봐, 이거 나뭇잎 있잖아요. 일단 부시고 여기를 근처 나무로 막아주면 필요할 때 나무 캐고 이러면 좋잖아요. 그다음 그러면은 이 옆에 이거를 다 나무로 막아줄게요. 그 다음에 문 설치하고 그냥 다 하면 되게 쉽잖아요. 이거 좋은 것 같아. 이거 너무 막 없을 때 이렇게 나무 캐가지고 비상시에 쓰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집은 야생에서는 너무 커, 안 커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부족하네요. 나무가 부족하다면 이걸로는 어차피 못 만드니까 여기다가 위에다가 색깔이 안 맞더라도 설치해줄게요. 색깔? 아, 나무 색깔, 나무 색깔. 나무하고 나뭇잎 색깔이 안 맞더라도 그냥 할게요. 이런 뜻이에요. 이거 서바를 한 번에는 못 찍어서 제가 많은 편으로 나눌 것 같아요.
아마도 이번 거는 일 편인데 이번 거는 뭐 집 짓고 내려가고. 근데 저는 광산에는 잘 안 내려가요. 어, 그냥 땅 몇 개 파가지고 나오는 거에서만 하지. 저는 광산에 잘 안 내려가요. 그냥 지상에서 집 짓고 하는 것만 해요. 광산 내려가면 뭔가 무서워. 어. 이거 알파 빌드. 해, 하루, 하루? 하루 나중에, 나중에 내려가면 되고. 제가 하루 동안에 한번 캘게요. 근데 이 나무들은 집 짓는 데 중요한 거라서 집을 먼저 지어주고 할게요. 먼저 그냥 이렇게 두 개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옆에만 이제 또 나무로 해주면 완성. 완전 간단한데 그렇죠? 됐죠? 이렇게 하고 또 나무를 캐러 갈게요. 아, 차라리 돌도 캐오고 다 캐오자. 저는 기본적으로 방송을 십 분 정도 찍거든요. 제 광산 여기. 아니, 왜 위쪽에 돌이 있고 아래쪽에 흙이 있을까요? 이렇다 철 나오면 대박이죠. 여기서 철 나오면은 여기는 그냥 제 광산으로 바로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근데 철은 그냥 이렇게 몇 개 파서 나오진 않아요. 좀 파야 되는, 석탄은 몰라도. 석탄은 몰라도. 야, 안 돼. 이런 거 안 사놓으면 필요 없는 거 그냥 안 캐고 저는 질로 변경해요. 안 돼서 옆으로 세거나 돌이 이십 개 캐졌으니까 해가 지금 어딨냐. 해지기 전에 빨리 나무 많이 캘게요. 차라리 그냥 도끼 만들어서 빨리 캐자. 해지고, 해지기 전에 이십 개는 캐야 될 것 같아. 아까 난이도 낮게 할게요.
차라리 도끼를 하나 만들어. 그리고 화로도 하나 만들고, 자, 화로 설치 하나 해주고. 빨리 나무 캐올게요. 안 된다. 나무 캐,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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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캐야 돼요, 나무. 음, 나무를, 나무를 그러니까 딱 처음에 시작할 때 많이 캐놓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반대도 서둘지 않아도 되니까. 근데 저는 그냥 처음에 시작할 때 몇 개 안 캐고 그냥 자, 돌이나 이런 거 조금 얻어지면은 그때 도끼 만들어서 이렇게 빨리 캐는 편이에요. 제, 네, 제가 원래 게임캐스트로 방송을 찍었는데 모비즌으로 이제 찍게 됐어요. 해가 진다. 다시 이제 그만 돌아갈까? 이십오 개면 충분하죠? 오, 삼십 개. My home. 어, 왜 이렇게 깜깜할까요? 그렇다면 다른 목탄 만들어서 여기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흙으로 박아놔요. 어차피 정말 다음 횃불 만들어줄게요. 깜깜하니까. 짜잔. 짜잔. 자, 이렇게 밤을 기다리기 지루하니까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기다리긴 지루하니까 그럼 일 편, 하루에 일 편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 이 편에 봐요.